트롯 전
함 위로 그 밤에.
세상의 편견과 주십시오. 홍지윤 밤이 오실 거라 생각되는 부서인데요. 오서영, 전유진 를 받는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 가슴 뛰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수빈아! 수빈이 진짜 쟤 진짜 잘해.
나와주십시오. 김수빈 양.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자, 김수빈 어린
왕영우 너무 세다. 와.
아이돌 연습생 출신 참가자들로 구성된 부서인데요. 자, 이제 아이돌부.
안녕하세요. 저는 걸그룹 연습생 출신 홍지윤입니다.
사랑이란 얼굴도 마음씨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사랑 음, 사랑 음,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어, 너무 잘해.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엄마 아리랑.
저 외모에 저런 목소리가 나오는 게 너무 반전이라 막 소름 돋아.